안산 금수저 대잔치. <laughs> 타월도 팔고, 어머, 얘는 뭐지? 어머, 나 이런 거 하나 둘까? 겨울에는 이게 따뜻하겠다.
괜찮을 것 같아.
모찌 조그만 갖고 여기 들어가겠다.
넣으시고요.
아,
이렇게 넣으시고. 애기띠처럼 매는 거 좀 몸에서 가깝게 애기를 이렇게 담아주시면 되시거든요.
모찌 와봐봐. 일로 와봐. 여기 있어, 이제 넌. 꼼짝 마.
엉덩이로 앉아야지 쑥 들어가요.
응. 됐다.
여기 거울에 좀 두꺼운 패딩 입고 그러면은 어깨를 조금 이렇게 펴서 숄처럼 사용도 가능하시고요.
예. 예. 아, 이렇게.
예, 그리고 그냥 이렇게 다 딱 접으셔서 사용도 가능하시고요.
어머, 이렇게 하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사고 말았어. 이거 사고 싶었거든.
아, 진짜요?
가방에다가 놓고 다니니까 너무 그냥 짐 넣고 다니는 것 같아갖고. 이건 뭐지?
본 것 같아요.
네.
EBS 뭐 이런 거.
<laughs>
사료 장난감?
네. 그래서 세척은 간단하게 물세척 해주시면 되고요. 분리불안 있거나 이러면은 이제 강아지들 혼자서 놀 수 있게 도움 주는 그런 장난감이에요.
아, 간식이 여기서 한 개씩 나오는 거예요?
네네. 지금 방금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어떻게 나와요? 예, 예.
이렇게 흔들면 이렇게 예, 예.
아, 흔들면, 그 얘가 막 흔드는 거예요, 이거를?
예, 이렇게 치면서 노는 거예요. 예.
아, 이거는 어떻게 물 먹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누르면 이렇게 물이 나와요.
이렇게 해서 주는 거구나.
예, 예, 이렇게 주는 거예요.
아, 아.
다 먹었으면 다시 아니, 뚜껑은 없어요.
어머, 나 좀 찍어줘.
대신 여기 잠금 장치가 있어서 가방이나 넣었을 때 잠금 장치 하면.
이거 사야겠다. 이런 게 필요했거든? 간식 아까 샀는데, 이렇게 하면 물이 확 나와요. 물 나온다. 물 나온다. 아이고.
아,
그래, 이거야. 나 이런 거 진짜 필요했단 말이야.
아, 진짜요? 이거 유용하겠다, 이거. 편리하겠다.
이것 봐, 얘 목 말랐잖아. 우유는 안 먹는 이유가 있었어. 어떡해. 환장하고 먹네. 살 게 많아, 그래. 쿠팡에서 팔아서 저도 휴대용 물통 사는데 산책할 때는 어디 갈 때 좋아요. 킴발빈님 안녕하세요. 왜 오늘 또 넘어졌구나. 정말 좋은 아이템들 많아서 살만하다고. 방석은 너무 많아.
저것 봐. 사진 찍으려고 저렇게 앉아있네. 포토존.
둘, 하나, 불참으로 간주합니다.
자,
2분이 달립니다. 대형견 여자부 경기입니다.
앉아봐.
결승 경기입니다.
못생겼다잉.
결승 경기.
어머, 털이, 어머, 머리 점맸어. 이쁜 아가들 봐요. 토리아님 안녕. 멘붕하루님 안녕. 그레이하운드 아닌가요?
우와, 진짜 크다.
꼬리 가늘다고 그런가? 어머, 얘 봐봐, 얘 봐봐.
개? 사람이다, 사람.
와, 크다. 순해 보여, 근데.
이야.
순해 보이죠? 아, 나도 일만 아니면 다양한 개 보러 갔을 텐데. 진짜요? 여기서 보시면 되죠? 애기들이 너무 많아, 이쁜 애기들이. 여기는 지금 행사장에서 또 행사하고 있고요. 운동회도 있고 되게 많아요. 보실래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안산 와 스타디움이에요. 와 스타디움. 자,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쭉 보시면은 이렇게 있어요. 가자. 가자.
오셔서 사진 찍어도 돼요. 단 스피커에만 쉬 안 하면 돼요. 이거 만약에 스피커에다 쉬했다, 이거 사셔야 돼요. 바로. 그것만 아니면 올라오셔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감독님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여기 쉬 조금이라도 하면 이거 사셔야 돼요.
어머, 입양하라는 게 뭐야? 유기견들 입양하라고.
아, 무료 입양.
자, 최보경. 자, 보경이, 손 좀 들어줘요. 무엇을 누군지 모르니까. 자, 다음 우리
아, 어떡해, 얘네들.
정겨울 친구.
잠깐만, 나 간식 있는데.
이영수.
자, 하나 먹어.
대윤차,
간식 하나 줬어요. 이렇게 이쁜데 유기견이래, 쟤네들도. 진짜 유기견 보호소에 딱 가면은 그 순간에는, 아, 저애들 입양해서 시골 같은 데 좀 넓은 데 살면서 좀 키우고 싶다라는 생각을 섣불리 하거든. 근데 제가 책임을 못 짓겠는데 그런 데 가면 그 생각이 드는데 집에 오잖아? 그러면은 또 그 생각이 또, 아, 내가 능력도 안 되는데 막 하고 포기를 하게 돼. 그런 게 좀 아쉬워. 로또 되면 꼭 그게 해봐야겠어. 근데 유기견 보호소 소장님들은 정말 천사야. 내가 알고 있는 몇몇 군데 소장님들 보면은 진짜 한 100여, 200여 마리를 이렇게 하는데 버리고 도망가는 잖아, 봤다가.
네.
방치해두고 도망가고 막 그런데.
그런 거 들어보면 그분들이 천사야, 진짜.
왜 그러는지 몰라.
자, 그래도 여기 동물들 많이 여기 또 이런 행사장 같은 거 많이 있으니까 다음에 또 이런 박람회 있으면은 또 한번 탐방 와볼게요. 자, 다들 우리 아이들 많이 이뻐해 주시고요. 자, 모찌도 인사하자. 모찌 아빠랑 같이 인사해.
안녕. 안녕.
안녕. 저기, 왜?
아, 왜? 아, 말로 하는 거예요? 말로?
아, 인사했어, 인사했어.
아, 인사. <laughs>